비트코인 90K 붕괴 이후에 반등이 일부 일어났는데요. 진짜 상승일까요? 상승 시나리오가 나온 겁니까? 오늘 영상에서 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안쌤 11월 19일 수요일 시황 브리핑 하겠습니다. 자, 주식, 비트코인, 금 뭐 다 하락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불투명, AI에 대한 거품론까지 이어지면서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주식시장 코스닥 폭락, S&P 폭락, 나스닥 100 폭락, 일본 니케이 지수 폭락, 종합지수, 상해종합지수 폭락, 영국지수 폭락, 모든 것이 지금 다 폭락 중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지금 90K 이탈 이후에 약간의 반등이 나왔는데 이것이 찐 반등일지 저는 솔직히 얘기하고 싶습니다. 찐 반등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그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모든 것 한번 이야기 나눠볼 겁니다. 우리 오늘 진짜 제대로 저점 한번 찾아보시죠. 힘드실 겁니다. 제 영상 클릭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제 영상 지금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많은 영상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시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대처하시는데 아주 좋으실 것 같고요. 댓글을 통해서 많은 궁금증들 물어보십시오. 제가 전부 다 빠르게 답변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은 단순하게 시황을 보는 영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뭐 지식을 쌓는 그런 엉뚱한 영상 아닙니다. 트레이딩을 제가 직접 하는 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는 영상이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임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buy와 sell을 통해서 저점과 고점을 담아 매매를 실시간으로 함께 나누고 있고요. 승률 죄송합니다. 99.9%에 가까운 승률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승률의 중심 속에는 안쌤이 지금 보여드리는 파인 에디터 내에 buy and sell 전략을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Buy and sell 컨트롤 C, 컨트롤 V를 통해서 그대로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TradingView에다가 붙여주시면 직접 이러한 실시간 매매 타점 view를 세팅하셔서 매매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매매를 위한 파인 에디터 삽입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저는 5년간 99.9%의 승률을 통해서 지금 돈의 자유, 시간의 자유를 갖고 있습니다. 영상 후반에 공유하는 방법 짧게 말씀드릴 테니 빠르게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볼 건데요. 야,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90K가 이탈을 했어요. 이탈한 이후에 그래서일까요? 살짝 반등이 나는데 이게 dead cat이 되면 안 되는데 정말 참 걱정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Dead cat 되는 순간 추가적인 급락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단순하게 숫자로만 보지 마시라고 그랬어요. 일례로 100K 무너졌으니까 반등 나올 거야. 아니야, 95K 나왔으니까 나올 거야. 90K까지 됐으니까 나올 거야. 5장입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참 5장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누구를 위한 암호화폐입니까? 저희가 중심입니까? 아니죠. 일명 미국이 중심이고요. 중국이 중심이고 러시아가 중심이고 유럽이 중심입니다. 그들의 장에 우리가 껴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상식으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그들은 5장 싫어합니다. 아무것도 좋아하지 않아요. 다만 그들과 우리가 공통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뭐죠? 바로 지금 보시는 차트, 그리고 한 가지 더 붙여볼까요? On-chain 데이터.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돈의 흐름, 이 현금의 흐름을 보고 이것을 보고 앞으로 상승이 될지 하락이 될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 내용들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그것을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면서 찐바닥을 한번 찾으려고 합니다. 저는 계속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었잖아요. 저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짜 준비하고 있어요. 농담하는 게 아니라 위기입니다. 엄청난 위기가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이 기자 앞으로 땡기고요. 이거 기회 됩니다. 제가 너무나 많은 과정들을 겪었죠. 97년도, 그 다음에 2003년도, 뭐 2008년도, 그때그때마다 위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2010년도 이것도 마찬가지고 2018년도, 예, 이때는 뭐죠? 코로나. 예, 이것까지 제가 위기라고 보고 있는데 이런 위기 때마다 반드시 나왔던 건 V자 반등이었어요. 저는 너무나 많은 과정을 겪으면서 학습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겁니다. 이때 이런 위기 때마다 힘들어서 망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그분들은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기회를 포착해서 부자가 되신 분들이 실은 제 주변에 더 많아요. 왜? 그분들이 많이 돌아다니니까 많이 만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저점과 고점 자리 정확하게 타점 잡으셔야겠죠. 단순히 90K가 여기서 나오고 살짝 올라왔습니다. 93K 정도 흘러가고 있는데 이제는 올라갑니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그러면 뭐 다들 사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머뭇거리십니까? 왜? 혹시나 또 내려갈까 봐. 그러면 그것에 대한 객관적인 데이터 한번 우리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조금 차트 한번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굵직굵직한 라인들은 거의 다 무너졌어요. 자, 직전에 반등이 나왔었던 99K 여기서 뭐 과감하게 무너졌죠. 과감하게 무너졌고요. 자, 그다음에 이 자리죠. 95K도 어떻게 됐습니까? 과감하게 그냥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상치 않았던, 근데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요, 이 자리가 거의 90K 수준이거든요. 근데 정확하게는 90K보다 더 내려왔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88K입니다. 88K까지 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5장으로 얘기하고 있지만 그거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88K든 87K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것이 저점 자리면 우리가 그것을 지지선, 저항선으로 작용해서 말을 이어나가면 되는데요. 여기도 자세히 봐보세요. 여기를 88K를 어차피 이탈했으니까 조그맣게 해서 제가 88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88. 네, 보이시죠? 자, 요렇게 당겨보겠습니다. 이 친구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어디서 반등했습니까? 88에서 반등했어요. 보이시죠? 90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다들 90이라고 편하게 얘기하면 90 좋잖아요, 말하기. 근데 정확하게는 이 타점인 88K. 자, 동그라미 한번 네모 박스 해볼까요? 결국 이 자리였다는 거죠. 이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 자리가 이 구간대가 결국엔 매물대로 작용이 되면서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자리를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게 두텁습니까? 두텁다고 보이십니까? 여기를 조금 당겨 볼게요. 여기를 조금 당겨 보면 이 자리가 사실상 약간의 반등이 좀 나오긴 했지만 너무 오래됐어요. 이게 지금 수치 자체가 작년입니다. 작년에 한번 여기 반등 살짝 나온 거 말고는 여기는 지지된 게 사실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그리고 최근에 여기가 저항대로 작용한 라인인 거지 지지 라인은 사실 아니에요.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면 누르고 올라가려면 누르는 이런 저항대로 작용했던 거지 내려갔을 때 반등을 이뤄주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그냥 훅 내려갔잖아요. 이거는 지지선으로 바라보기엔 조금 애매한 가격대이다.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의 이 반등이 여기가 강력한 지지선으로 보기에는 조금 물음표가 저는 솔직히 들거든요. 그러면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이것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아 보이고, 그러면 어디가 강력한 지지선이냐? 바로 이거죠. 75K입니다. 죄송해요. 75K까지 내려와줘야 돼요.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 보이시죠? 가장 극단적인 공포 구간에 내려와 있는 이 자리가 무너지고 나서 요 자리가 나왔거든요. 이 자리가 나오면서 강하게 반등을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되는 이 75K 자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75K를 중심으로 해서 강한 반등이 나왔고, 이 당시의 반등은 진짜 찐 반등이었어요. 거의 뭐 90% 가까운 직각 안짝 바로 상승 나오면서 이때 당시에 신고가 바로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이 자리가 바로 신고가인 ATH 1차가 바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제가 아까 얘기했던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주겠다는 얘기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급격한 하락이 있는 건 너무 고통스럽죠. 그러나 일정 정도 저점을 다지고 나서 강한 상승이 나오면요, 거의 뭐 보상 심리입니까? 아니면은 뭐 스프링 효과입니까? 그냥 튀어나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 이 장을 절대 놓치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좀 당겨 볼게요. 저희는 지금 4시간 봉으로 보고 있는데 사실 저는 매매할 때 30분 봉이라든지 보이시죠? 예, 30분은 빠르게 빠르게 여기 이제 매수 매도가 등장하기 때문에 보통 조금 시간에 여유가 없으면 1시간 봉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4시간 봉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지금 흐름을 먼저 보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셀 버튼이에요. 셀은 뭐라고 그랬죠? 팔아라는 얘기, 팔아. 그러면 포지션으로 따지면 숏입니다. 숏 포지션의 지금 구간에 현재 우리는 들어와 있어요. 셀 나오고 나서, 셀 나오고 나서 지금 buy 여기 밑에 나와 있습니까? 없잖아요. buy는 뭐라 했습니까? 롱 포지션, 사란 얘기예요. 상승을 할 거니까. buy 포지션 없습니다. 이건 거의 절대적인 신호예요. 자, 앞에 조금 보세요. 제가 아무리 말을 해봤자 여러분들께 팩트 체크를 그렇게 좋아하셔? 자, buy 나왔습니다. 어떻게? 상승. Buy 나오고 내려갔습니까? 자, 보세요. Buy 나왔죠? 내려갔습니까? 내려갔으면 얘기 한번 해보세요. 자, buy 나왔죠? 내려갔습니까? 없죠? 뭐 했습니까? 다 올라갔어요. 다 올라갔어요. 자, 셀 나왔습니다. 셀 색깔 살짝 좀 변경해볼까? 셀 나왔습니다. 올라갔습니까? 안 올라갔죠? 올라갔습니까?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잖아요. 다 어떻게 돼 있습니까? 내려갔잖아요. 내려갔죠? 내려가고 있죠. 지금 셀 내려가고 있죠. Buy가 등장하면 여러분들 이 신호가 등장하면 잭팟 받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이거 5년 됐습니다. 5년 동안 buy와 셀 아무 문제 없이 큰 틀에서 이 추세 정확하게 잡아줬어요. 이걸 제가 과감하게 여러분들께 뭐 파인 에디터에다 그냥 control C control V라고 지금 공유하려고 하는 겁니다. 별게 아니에요. 왜? 왜? 너무 힘들어하셔. 제 주변에 거의 미치려고 합니다. 지금. 돌겠대요. 근데 제가 근데 좀 얄미워 보였나? 제가 그랬어요. 아니 지금 추세 탔잖아요. 무슨 추세 탔냐고 지금 떨어지군요. 예, 떨어지는 추세, 하락 추세 탔잖아요. 이거 돈 벌기 좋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보면은 이렇게 이게 상승 추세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거잖아요. 이렇게 상승 추세죠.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만약에 이 자리에서 매수했다 그러면은 수익을 계속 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추세, 하락 추세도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하락 추세, 지금과 같은 하락 추세. 그럼 어떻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양 똑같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상승 롱 잡으시면 되겠고 이때는 숏 잡으시면 되겠고 만약에 현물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대기하고 계시면 되는 거잖아요. 저는 숏 포지션에 대해서 이거 큰 수익 지금 나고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아주 재밌는 구간이에요, 사실. 보시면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이 지금 잡혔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만 잡았어도 벌써 지금 자리까지 얼마입니까? 바닥 기준 16% 가까운 수익이 지금 들어가져 있는 거예요. 안 좋습니까? 그러니까 단순히 내려간 거에 대해서는 싫지만 내려갔다고 해서 다 손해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타점을 잘 잡으신 분들은 지금 되게 호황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호황을 못 즐기고 있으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포지션을 잘 못 잡으시고 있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올라가는 포지션, 그러니까 한쪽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런 표현이 맞지 모르겠지만 양손과 양발이 있는데 지금 오른손과 오른발만 이용하고 있지 왼손과 왼발을 이용하지 않고 지금 축구하고 있고 배구하고 있고 농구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야구, 야 상상하기도 싫다 야구는. 좀 그러고 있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오른손으로 치고 깽깽이를 해가지고 3루까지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지금 그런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양방향을 사용해야 돼요. 근데 양방향을 왜 사용하지 않느냐면 어디가 고점인지 어디가 저점인지가 헷갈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지금 화면에 보고 있는 이 buy와 셀을 버튼을 통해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저도 사용했었고, 저도 사실 처음에는 상승만 생각했죠. 상승만. 왜? 상승이 좋은 거니까. 근데 세상 이거 보세요. 이게 조금 당겨 보겠습니다. 4시간 봉 보고 있는데 봐보세요.
상승만 했습니까? 상승한 적도 많았지만, 이렇게 상승한 적도 많았지만 하락한 거, 이거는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걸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재밌는 것은 이게 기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간 한번 대략 잡아봅시다. 얼마예요? 111일입니다. 111일이면 얼마야? 30으로 나누면 4달 동안. 그럼 4달 동안 손 빨고 앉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우 내려가네, 힘드네, 고통스럽네. 왜? 여기저기서 공포입니다. 뭐 투매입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뭐 패망했습니다. 파산했습니다. 이딴 뉴스들 4달 동안 계속 보면서 여러분들이 견뎌야 되는 거예요. 제가 괜히 막 노파심에 계속 얘기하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 다 양방향 매매 지금 하고 계신 거죠? <laughs> 제가 괜히 노파심에 얘기하는 거 아니죠? 자, 이거 파인 에디터 제가 드릴게요. 안쌤 파인 에디터 드릴 거니까 지금 살짝 신청하십시오. 자, 고정 댓글 요거 보이죠? 파란색 창. 안쌤의 99.9% 매매법 신청 폼이에요. 요거 클릭하셔서 바로 하시면 되겠고요. 댓글, 예, 감사드립니다. 한번 좀 읽어볼까요? 놓쳤던 영상 새벽 시간에 정주행 중입니다. 아우, 감사드립니다. 여기다 또 댓글까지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댓글이 이게 좋더라고. 반등이든 하락이든 이제 신경 안 씁니다. 예, 맞아요. 이분 정답 맞았네. 단담인가요? 단담 오피스? 상승이든 하락이든 추세가 형성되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제일 싫은 게 이거잖아요. 횡보. 이게 참 타점 잡기 어려워요. 왜냐 누가 얘기하더라고요. 야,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할 수 있죠. 제가 드린 이 기법을 가지고 30분봉 5분봉으로 하면 이거 가능해요. 근데 이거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되잖아. 차라리 이렇게 추세 타는 게 재밌다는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편해 편해. 점심 먹고 시간 날 때 보니 극단적인 공포 75K까지 떨어질지 궁금합니다. 안쌤 함께라면 뭐든. 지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 지금 심리 상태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요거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왜냐하면 지금 15예요. 15. 어제가 17이었거든요. 자, 15예요. 아, 15가 뭔데요? 이 수치에 대해 또 아셔야 되는데, 자, 보세요. 연간 최저치가 15였어요. 연간 최저치가. 그럼 연간 최저치 어디가 제일 연간인데 여기 보이시죠? 이 자리예요. 이 자리가 언제냐면 2025년도 3월부터 4월 넘어가는 구간이거든요. 이때 코인 가격 봐보세요. 개폭락 후 더블 쌍바닥 만드는 구간이었습니다. 이때가. 그러니까 심리 상태가 극도의 지금 여기 지금 극도의 공포에 들어와 있는 구간이에요. 여기는 극도의 탐욕이고요. 극도의 공포에 들어와 있는 기간에 가장 낮은 급격한 하락이 나왔다는 거예요. 전체적인 가격을 보시면 안 되고요. 이 기울기를 보셔야 됩니다. 이 기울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2025년도 가장 낮은 가격을 만들어냈을 때가 극단적인 공포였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그 극단적인 공포 이후에 더블 쌍바닥 만들고 회복하기 시작하는데 탐욕 지수까지 올라가는, 그러니까 살만하다는 거죠. 왜 살만할까요? 가격이 올라가니까. 보이시죠? 그런데 이거 자세히 보시면 가격이 살짝 늦게 반영이 됩니다. 얘는 먼저 치고 올라갔잖아요. 심리 상태 먼저 치고 올라갔죠. 가격은 조금 뒤에 올라가면서 어떻게 신고가까지 만들어준 겁니다. 저는 추세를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냥 단순하게 와 극단적인 공포는 다 끝났네 이걸 보시면 안 돼요.
극단적인 공포가 나온 이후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보셔야 돼. 지금 어떻습니까? 어때요? 우상향에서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의 가격 역시 우상향에서 올라갈 수 있고요. 저는 조금 기대합니다. 이번에도 신고가가 써지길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탐욕지수와 공포지수를 봤을 때는 극단적인 공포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고 빨간색 불까지 켜졌어. 향후 지금 여기 2023년도부터 지금 조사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한 3년 된 거잖아요. 3년 동안 이 구간이 딱 한 번 나왔다니까요. 나오자마자 신고가가 나온 거예요. 지금 한 번 더 나온 겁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 힘들다는 거예요. 먹고 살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그 이후에 극단적인 공포 이후에 나왔던 신고가를 한번 기대를 해보자. 그래서 앞으로 돌아오면 제가 이야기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위기 맞다. 하지만 강력한 기회가 올 거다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 기회를 죄송하지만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누가 못 잡게 합니까? 이거 어차피 뭐 1대1이잖아요. 그렇죠? 다만 안쌤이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조금 도와드리는 거고요. 한 가지 더 소통하는 방인데 1192명 벌써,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1200명 곧 되겠네요. 여기서 이제 실시간 제가 이제 30, 여기서 이제 거의 5분봉을 제가 많이 사용하는데 진짜 빠르게 하실 분들, 예, 빠르게 하실 분들. 여기 지금 반등 나왔죠? 아침 일찍 반등 나왔죠? 예, 어제 밤부터 반등 나왔잖아요. 밤입니다. 어제 밤 롱 버튼. 예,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신호 나오는 그대로. 롱 버튼 나왔어? 이게 상승 나온 게 어제 저녁부터였어요. 5시부터. 지금 보세요. 9시 45분. 롱 버튼 나와 있잖아요. 계속 롱 잡고 있잖아요. 9시. 계속 롱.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 오후 4시. 요전에는 이때는 이제 숏이죠. 내려가 있었잖아요. 그쵸? 보세요. 숏 버튼. 예, 숏. 나오죠? 숏, 숏. 요 신호 그대로 가는 거예요. 지금 이 방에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매매한 걸 그냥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거 봐. 다 숏이라고 돼 있잖아. 농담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여기 숏, 여기도 숏. 그쵸? 그래서 이 방까지도 한 번에 제가 원하시는 분들만, 원하지 않으시면은 안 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어차피 뭐 죄송하지만 어차피 뭐 1대1인데요. 뭐 이거 뭐 스스로 하는 거잖아요. 할 사람은 하고 안 할 사람은 안 하는 거죠 뭐. 다만 저는 이 파인 에디터에 넣을 수 있게끔 이 지표를 드릴 거고, 이 뭐 필요하시면 일로 들어오셔서 같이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혼자 하셔도 됩니다. 자, 요거 폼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간단합니다. 이게 99.9% 지표 매매법, 아까 보여드린 텔레그램 방 원하시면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핸드폰 번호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그래야 이제 제가 안내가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개인정보 동의, 요거 이제 좀 예민하더라고요. 동의 버튼 눌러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마치겠고요. 텔레그램 방에서 매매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쌤이었습니다.